안녕하세요. 우리기술 주주님들 그리고 성공투자를 위해서 귀한 시간 내어 보러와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든든한 성공투자 파트너 주성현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장이 방금 마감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밥 먹을 시간도 아껴가면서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된 이유는요, 바로 우리 우리기술 때문입니다. 최근 에스엠알 이슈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 관련 호재들이 연달아서 겹치면서 시장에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죠. 그런데 호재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오늘 상한가로 직행한 이 강력한 힘입니다. 제가 오늘 주말 내내 밤을 새워가면서 차트를 일 분봉 하나하나 다 뜯어보고 오늘까지 차트 복귀를 하면서 정말 소름돋는 급등 랠리 초입에서만 나오는 아주 강력한 전조증상 신호를 포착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오늘 상한가 갔다 안 갔다의 문제가 아니고요. 내일 오전장 시초가가 여러분의 이번 달 수익률을, 아니 올해 농사를 결정짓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동안 사천 원대 박스권에서 지지부진할 때 이거 언제 오르나 원전주 끝난 거 아닌가 하시면서 마음고생 정말 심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보란듯이 육천백사십 원 상한가를 찍어버리니까 기쁘면서도 한편으로는 불안하실 것도 같습니다. 내일 갭 뜨고 바로 꼬꾸라지는 거 아닌지, 상한가 풀리면 어떡하지, 도대체 세력의 의도가 뭔지, 매도 타이밍은 언제인지 몰라서 답답해하시는 그 마음, 저도 개인 투자자 입장으로서 누구보다 잘 알고요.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은 걱정은 저에게 다 맡기시고 오늘은 마음 편하게 영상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차트에 뜬 이 강력한 상한가와 거래량 폭발은 세력이 우리에게 보내는 아주 강력하고 새로운 메시지가 될 겁니다. 개미들아 물량 다 뺏었다, 이제 신고가 뚫고 날아간다라고 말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 우리 기술이 왜 지금부터 다시 미친듯이 폭등할 수밖에 없는지, 오늘 터진 거래량 뒤에 숨겨진 세력의 진짜 꿍꿍이가 무엇인지 낱낱이 파헤쳐 볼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도대체 언제 팔아야 머리 꼭대기에서 수익 실현할 수 있는지, 제가 이것 때문에 주말 내내 일 분, 일 분봉을 쪼개가면서 분석을 해왔습니다. 그 매도 타이밍까지 제가 완벽하게 잡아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이 십 분이 여러분들의 계좌 앞자리를 바꾸는 기적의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일 초밖에 안 걸리니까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덕분에 제가 밤새 차트 분석하고 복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러분들 주식 하시다 보면 정말 궁금한 게 많고 불안한 순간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특히 오늘처럼 상한가 간 종목은 내일 시초가 대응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주성현님, 제 평단가가 오천 원인데 내일 팔까요? 내일 시초가에 따라붙어도 되나요? 어디 커뮤니티에 물어보시자니 이상한 소리만 듣고 지인한테 묻자니 자존심 상하고 물어볼 곳이 없어서 혼자 끙끙 앓는 분들 정말 많으신 것 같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편하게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화면 상단에 제 번호 띄워드렸고요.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할까요? 진입 타이밍을 이때로 보고 있는데 어떠신가요? 매도가를 이때로 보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정성껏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자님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장중에 우리 구독자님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긴급한 수급 정보나 분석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지난주 눌림목 구간에서도 제가 수급 들어온다, 우리기술 수상하다 단체 문자로 브리핑 드렸던 분들 오늘 상한가 수익 보시고 고맙습니다, 주성현님 덕분에 인생 종목 만났습니다라고 문자 정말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그런 문자 받을 때마다 제가 이 유튜브를 하는 보람을 느끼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아직 망설이시다가 이 귀한 찬스를 놓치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제 밤낮을 갈아넣은 실시간 대응 전략이라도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순간 위에 전화번호로 우리기술이라고 간단하게 남겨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구독자다, 구독이라고 한 두 글자 남겨주셔도 괜찮습니다. 바로 대응 전략 보내드릴 거고요. 실시간 장중 브리핑도 함께 도와드릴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이렇게 해야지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드릴 수 있고 단체 문자에 같이 일괄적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야지 제가 더 힘이 나서 더 열심히 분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습니다. 오늘 우리기술 차트가 아주 예술적인 차트를 만들었는데요. 보시면 일월 초부터 사천 원대에서 횡보하던 주가가 오늘 일월 십구일 드디어 엄청난 일을 냈습니다. 시초가부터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장중에 꾸준히 우상향하더니 오후 한 시 삼십오 분경에 상한가 육천백사십 원으로 문을 닫았죠. 깔끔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이건 나 오늘 너희한테 물량 줄 생각이 없어. 나 혼자 갈 거야 라는 세력이 아주 강력한 의지 표현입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럴 때 제일 고민이 되십니다. 상한가를 갔는데 내일 팔아야 되나? 차트를 크게 한번 보시면 이게 바로 세력주들의 전형적인 N자형 파동입니다. 이 파동의 시작점은 바닥권에서의 매집을 끝내고 일 차 파동을 시작한 거고요. 특히 오늘 발생한 이 거래량을 주목하셔야 되는데요. 오늘 거래량이 무려 일억 오천만 주가 터졌습니다. 대단하죠. 이전 거래량과는 비교도 안 되는 역대급 돈이 들어왔습니다. 이건 개미들이 모여서 만들 수 있는 거래량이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기술적 분석으로도 보면요. 지난 일월 십육일 고점인 사천칠백구십 원을 갭으로 뛰어넘고 시작해서 장중 내내 매물을 소화하며 올라갔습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도 아주 보시면 강력하게 뚫어버렸죠. 밴드가 확 벌어지면서 주가가 밴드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이건 상승 추세가 이제 막 시작됐다라는 가장 강력한 신호고요. 보조 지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도 보시면 지금 칠십 구간을 넘으면서 이제 과매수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과매수 구간이라고 겁먹을 게 아니라 지금처럼 상한가를 치면서 올라갈 때 알에스아이가 팔십, 구십을 뚫고 갈 때가 진짜 시세의 시작입니다. 주주님들 지금 이 자리는 무서워서 팔아야지 하는 자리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물량을 꽉 쥐고 있어야 하는, 흔들리지 말아야 하는 보유의 영역입니다. 이제부터는 멘탈 싸움이 될 거고요. 그럼 차트만 좋으냐? 더 확실하고 소름돋는 근거는 바로 수급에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했는데요. 이 표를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오늘 날짜인 일월 십구일 데이터를 보시면 외국인들이 천백만 주를 쓸어 담았습니다. 기관도 백사십만 주 쓸어 담았죠. 금융투자는 약 팔십만 주 쓸어 담았습니다. 반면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어떠신가요? 구천만 주 순매도 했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정확하게는 손바뀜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주가가 급등하니까 와 본전 왔다, 와 수익이다 하면서 개인들은 물량을 던졌고 그 물량을 외국인이라는 거대한 세력이 밑에서 헐값에 아니 웃돈을 줘가면서 싹 쓸어 담았습니다. 이 세력들이 천백만 주 넘게 들어왔다라는 건 어, 금액으로 따지면 어마어마합니다. 외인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그들이 돈이 썩어나가서 이렇게 고점에서 몇 천만 주나 쓸어 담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더 비싸게 팔 자신이 있기 때문에 사는 거고요. 최근 에스엠알 그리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 이슈가 터지면서 우리 기술이 그 수혜를 온몸으로 받고 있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거죠. 그런데 개미들은 무서워서 이제 고점인 것 같으시니까 다 팔으셨고 그 물량을 세력이 다 가져갔습니다. 오늘 상한가는 개인이 만든 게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철저하게 외국인 세력이 만든 작품이고요.
물량을 장악한 세력이 이제 운전대를 잡았으니 안타깝지만 여기서 겁먹고 물량을 뺏긴 개인들은 나가주어야 더 가볍게 날아가겠죠. 이게 주식시장의 냉혹한 진실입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 주성현과 함께 이 수급의 비밀을 알게 되셨으니 절대 세력에게 물량을 함부로 뺏기지 마시고 오히려 그들의 승에 업혀서 수익을 극대화하실 전략을 짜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내일 오전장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주성현은 그럼 내일 아침에 바로 팔까요? 아니면 더 살까요? 제가 말씀드리자면 주식은 예측이 아니라 대응의 영역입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를 감으로 하시는데 성공적인 투자는 철저하게 설계된 시스템에 있습니다. 저는 확률적 우위를 점하는 시스템 매매를 하는데요. 지금 우리 기술은 N자형 상승 파동의 일 파 상승, 그것도 가장 강력한 상한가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내일 오전 시나리오는 제가 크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 시초가가 상한가, 점상으로 시작하거나 십오 퍼센트 이상 떠서 시작을 한다. 이건 세력이 물량을 안 주고 바로 쏘겠다라는 신호입니다. 외국인들이 지금 천만 주 넘게 샀기 때문에 그럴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때는 보유자의 영역이고요. 추격 매수는 위험합니다. 보유하신 분들은 즐기시되 장중 상한가가 풀리는지를 체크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나리오는 만약 내일 아침에 갭을 띄우고 살짝 눌러준다. 오천팔백 원, 육천 원 부근을 지지한다면 thank you하고 신규 진입이나 불타기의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이 자리는 세력이 돈을 써서 올린 자리라 강력한 지지선이 됩니다. 하지만 변수는 있습니다. 외국인이 지금 천만 주를 넘게 갖고 있기 때문에 물량으로 호가창을 흔들어 버리면 이 지지선이 언제든지 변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동성이 포착되는 즉시 여러분들에게 지지선 다시 브리핑 드릴 거고요. 그리고 진입 타이밍과 청산 타이밍도 제가 장중에 실시간 브리핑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매도 타이밍입니다. 왜 저는 올라갈 때 팔라고 하고 내려갈 때 사라고 할까요? 남들이 환호하며 불타기 할 때 우리는 욕심을 절제하고 최고점에서 수익을 챙기고 나와야 됩니다. 반대로 남들이 오늘처럼 무섭게 던진다고 할 때 우리는 과감하게 주워 담을 줄 알아야 하고요. 이것이 바로 세력의 매매법이라서 그렇습니다. 이 정확한 가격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파세요라는 이 구체적인 가이드라인, 제가 지금 영상에서 딱 잘라 말씀드리기가 애매한 이유는요. 여러분들의 각자의 평단가가 다 다르시기 때문에 일괄적이고 포괄적으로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내일 아침 오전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 사이, 이때가 승부처가 될 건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 중요한 매도 타점과 대응 전략을 방송에서 포괄적으로 일괄적으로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이 시간 이후로 우리 기술의 내일 오전 시초가 대응, 그리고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상한가가 풀릴 시의 대응 전략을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에게 문자로 답장을 드릴 겁니다. 특히 오늘 들어온 삼천육백만 주의 외국인 물량이 언제 차익 실현을 위해서 쏟아져 나오는지 제가 실시간으로 내일 오전장 호가창 모니터링 하다가 지금입니다. 매도하세요라고 이거는 단체 문자를 통해서 공유 드릴 거고요. 요즘 시장이 특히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은 혼자서 절대 대응을 못합니다. 그 이유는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멘탈 싸움에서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영상 시작할 때 뭐라고 말씀드렸었나요? 제가 여러분들의 든든한 성공투자 파트너가 되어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여러분들의 파트너가 되어 드리면서 멘탈도 같이 챙겨 드릴 겁니다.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멘탈이 흔들리실 때, 고민이 되실 때 저한테 언제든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육팔구공 삼공칠공입니다. 대응 전략이랑 실시간 장중 브리핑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기술이라고 간단하게 종목명 남겨주시면 괜찮고요. 아니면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 구독자님이라고 저장해드리고 내일 아침부터 대응 전략 단체적으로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 브리핑도 일괄적으로 같이 보내드릴 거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초밖에 안 걸리니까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기술 지금 절호의 찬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내일 아침에 우리기술 날아가시는 거 보고 아 그때 한번 믿어볼걸, 아 그때 한번 사볼 거라고 후회하지 마시고 기회는 잡는 사람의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성공 투자의 길로 갈 수 있도록 끝까지 돕는 역할이고요. 오늘 상한가 기분 좋게 즐기시고 저는 내일 아침 수익 가득 담은 문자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투자 파트너 주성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주님들, 그리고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님들, 주성현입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따로 준비한 이유는 단 하나고요. 맨날 힘들다 지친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계좌 보면서 한숨만 쉬시는 분들께 백마디 위로보다 말보다 확실한 수익 하나 안겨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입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 안 드린 이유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의리 있는 구독자님들께, 시청자분들께만 드리려고 만든 영상이라서 그렇고요. 오늘 공개할 이 영상 솔직히 말씀드리면 공개할까 말까 수십 번 고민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제가 지난 팔 개월 동안 밤잠 줄여가며 추적해온 보물 같은 필살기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본론은요. 이 종목 지금 시장에서 가장 돈이 쏠리는 바이오 섹터입니다. 근데 그냥 바이오가 아니고요. 여기에 주가 폭등의 치트키라고 불리는 무상증자 가능성이 엮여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과거 바이오 종목들이 임상 이슈에 무상증자 터졌을 때 주가가 어떻게 됐는지 점상과 점상 또 점상 잡고 싶어도 못 잡는 그 흐름 기억하실 겁니다. 바이오의 기대감과 무상증자라는 유동성이 공급된다. 이건 그냥 주가를 하늘로 쌓아 올리겠다라는 세력의 선전포고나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을 애타게 찾았던 거고요. 이 회사는 현재 유보율이 엄청납니다. 현금은 넘쳐나는데 주식 수가 적어요. 즉 무상증자를 할 수밖에 없는, 아니 무상증자를 해야만 하는 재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분석한 바에 따르면 재료가 시장에 노출되는 그 순간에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지금처럼 조용할 때가 바로 기회고요. 차트 한번 살짝 보여드릴까요? 이 바닥권에서의 거래량 보이십니까? 이게 다 세력의 매집입니다. 무려 삼 년이고요. 세력들이 바보라서 삼 년 동안 이 종목을 사 모았을까요? 아닙니다. 확실한 한방이 있기 때문에 개미들 진을 빼놓으면서 물량을 독점한 겁니다. 지금 물량 장악은 끝났고요. 최근 들어서 의도적인 눌림목 주면서 마지막 개미 털기를 하고 있는데 제 데이터 분석상 매매 결정 임계점에 도달했습니다. 다음 주 늦어도 다다음 주면 뉴스도 터지면서 폭등 랠리 시작될 겁니다. 인벤티지 랩, 에이비엘 바이오 그런 상승이 이 종목에서 다시 보게 되실 겁니다. 어떤 분들은 그럽니다. 야, 그렇게 대박이면 너 혼자 먹지 왜 알려주냐? 맞습니다. 저 혼자 먹어도 되는데요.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럴 거면 유튜브를 제가 시작을 안 했습니다. 저는 이미 제 그릇만큼 담았고요. 이제 남은 건 우리 구독자님들 몫입니다. 여러분께 허황된 꿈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간다라는 무책임한 말은 안 할 겁니다. 욕심이 과하면 배탈 나니까요. 근데 안전하고 적당하게, 하지만 높은 확률로 확실하게 수익 챙겨서 나올 수 있는 효자 종목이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리스크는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어디서 팔고 나와야 어깨에서 파는 건지 그 매도 타점까지 제가 다 설계해 뒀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따로 문자로 안 설명드릴 거고요. 문자를 보내주셔야 하긴 하지만 제가 이건 단톡방을 따로 파가지고 제가 단톡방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이름 궁금하시죠? 방송에서 대놓고 말씀드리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어서 공개적으로는 말씀 안 드리고 정말 간절하신 분들, 저 주성현을 믿고 동료가 되어주실 분들께만 문자로 몰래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구공 삼공칠공 제 번호로 바이오 혹은 선물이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이 회사의 시크릿 재료 분석까지 담겨있는 단톡방에 초대 링크를 드릴 겁니다. 제 모든 노하우가 담긴 자료들도 공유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대응 전략도 이 방에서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탑승하셔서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든 시장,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육팔구공 삼공칠공으로 선물이나 바이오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우리 주주님들 계좌에 빨간 불기둥 세우는 그날까지 저 주성현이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